영상 보면요, 구독부터 좀 눌러주이소. 열심히 한번 살아볼게요. 그래야 저도 만 명 돼가지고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볼까 아닙니까? 좀 도와주이소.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제 사과밭에서 하루 종일 이제 적과 작업을 했습니다. 하고 어, 또 포도밭에 왔습니다. 오늘 온 이유도 뭐 어, 순찰 겸 왔지만은 어, 또 특별한 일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 오늘 밤부터 어, 내일 새벽 사이 이제 밤 사이에 어, 기온이 한 오 도, 육 도, 오 도, 육 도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어, 혹여나, 예, 혹여나, 예, 좀 닫아주려고 합니다. 이제 어, 기온, 이 기온 이제 편차를 조금이라도 이제 좀 줄여주기 위해서, 예, 이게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죠. 예, 결국에는, 예, 그거를 조금 줄여주기 위해서 어, 좀 귀찮더라도 어, 지금 저녁에 지금 왔습니다. 와서 측창문을 좀 다 내려 주려고 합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측창문이 다 열려 있습니다. 예, 사방으로 다 열려 있거든요. 어, 측창문을 제가 어, 닫아 주겠습니다. 지금 다 닫았습니다. 다 닫았고, 어, 닫아, 닫기 전에 이제 안에 들어와 봤었거든요. 예, 바람도 많이 불고 싸늘한 느낌이 나던데 이제 다 닫고 안에 들어오니까 조금 포근한 느낌도, 예, 납니다. 아, 일단 뭐 그 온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지 싶은데 그래도, 예, 이게 이제 포도에는 스트레스가 아니겠습니까? 예, 기온 이제 온도 스트레스, 그죠? 그걸 조금이나마 절감시키기 위해서, 예, 제가 좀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측창문을 다 닫았습니다. 닫고 내일 아침에 조금, 어, 한 아홉 시, 음, 열 시, 아홉 시 정도 돼서 다시 측창문을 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어, 저녁에 와갖고 순찰 겸 와서, 어, 아마 측창을 닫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하루하루 뭐 다르니까요. 예. 그래야 측창문을 다 닫고, 예, 제가 한 고랑, 예, 요게 첫 고랑이거든요. 일 번 고랑, 그 다음에 이 번 고랑까지, 이 번 고랑까지 제가, 어, 덩쿨손 제거를 했습니다. 덩쿨손 제거를 했는데, 어, 하는 중에 이제 보니까 이제 집게 집어가면서 덩쿨손 제거하고 또 겹순 이제 큰 순이 큰 것들은 이제 겹순이 또 나오더라고요. 어, 작은 것들은 아직 안 보이는데, 어, 큰 것들은 겹순도 나오던데 겹순도 제거하면서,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순들도 바깥으로 나온 것들은 최대한 안으로 넣었습니다. 안으로 넣었는데 안으로 이제 억지로 꾸역 넣지는 않았어요. 예, 넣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더라고요. 예, 잘 들어가니까 뭐 안 들어가는 것들은 요렇게 바깥쪽으로 요렇게 끼우면 되고, 예, 들어가는 것들은 요렇게, 예, 안쪽으로 넣어서 요렇게, 예, 집게도 한번 잡아봤습니다. 요 한 줄만 이제 집게를 대충 잡아봤어요. 제, 잡아봤는데 위로 솟은 것들이 많아요. 예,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대충, 예, 약간 땡기, 아, 느낌이 있어요.
아, 더 땡기면 여기가 이제 부러질 것 같은, 예, 느낌이 있습니다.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야, 섣불리 이제, 하, 당길 수도 없고, 어, 요런 것도 비틀기를 지금, 어, 저는 알기로는, 어, 어, 잎수가 여덟 매, 아홉 매, 아홉 매 정도 됐을 때 비틀어라 그렇게 알고 있는데, 혹시나 지금 비틀어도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어, 아시는 분 있으면, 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포도가 뭐 하루하루, 예, 다릅니다. 하루하루 다르고요. 네. 덩굴손 띈다고 띄는데 또 이렇게 한 바퀴 뒤로 또 돌아보면 또 있습니다. 네, 또 있고. <laughs> 노, 제가 놓친 거, 놓친 거죠. 예. 이렇게 저는 손으로 뗍니다. 손으로 손톱을 조금 이 시기에는 손톱을 약간 길게 놔둬야 되는데, 아, 제가 깎는 바람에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가위 가지고 이 하다 보면 포도까지 자르는 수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조심해야 되고 일단 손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포도는 아주, 예, 아주 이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죠. 네, 어깨송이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금, 지금 뭐 어깨송이까지 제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있는데 뭐 아직 저는 화수 정형할 때 그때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덩굴손 제거를 어, 하는 중에 이제 집게까지 잡아주고 뭐 이렇게 하다 하는 게 이제 조금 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 두 줄 해봤으니까, 예, 내일 와가지고 만약에 정식적으로 할 때, 어, 전체적으로 덩굴손 제거하고 겹손 제거하고 또 이제, 어, 이거 바깥으로 나왔는 거 최대한 안으로, 어, 넣을 수 있으면 넣는 걸로, 이렇게 요게 지금 바깥으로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으면 이렇게 안으로, 예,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약간 여기에 느낌이 싹 와요. 자기가 손을 만져보면, 아, 요거 괜히 건드리면 끊어지겠다 하는 느낌이 옵니다. 그때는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 예, 끊어집니다, 분명히. 예, 그러니까 무리할 필요는 없고, 예, 자연스럽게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것들만, 예, 잡아서 안으로 넣고 있습니다. 확실히 작년보다 확실히 복잡합니다. 확실히 복잡하고, 예, 집게도, 예, 당연히 모자라죠. 예, 집게도 당연히 모자라고 집게도 조금 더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야 될 것 같고, 어, 저희 집에 아직 집게가 남아 있어요. 남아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이런 것들, 예. 제가 이 년차 때는 진짜 어버버 했거든요. 어버버 했는데, 예, 요런 것들 포도 쪽에, 어, 포도 쪽에도 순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런 포도 쪽에 나오는 순들은 덩쿨손이라 생각하고 그냥 떼마 됩니다. 그죠? 예. 이쪽에, 이쪽 게 정상이죠. 이게 어느 게 준지, 예, 그거를 잘 보고, 예, 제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떼가지고 될 일이고 차근차근 처음부터 싹 한 번에 해가 해나가는 게 어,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괜히 안 건드리려고 해. 이제 안 건드리고 한 두 고랑만 일단 먼저 해봤다. 예, 그것만 기억하고 있다가 어, 조금 더 이제 순들이 빨리 자라나 아니면 뭐 조금 변화가 있나, 뭐 하루 하루 차인데 변화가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일단은 두 고랑만 딱 했습니다. 딱 했기 때문에 자, 내일부터 예, 세 번째 고랑부터 어, 쭉 다 해나가면 어, 같이 하, 하루 한 번에 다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딱 자라죠. 그죠? 예, 힘을 똑같이 받죠. 어, 내일 이제 저기 농약방에 갈 겁니다. 농약방에 가서 이제 처방전 받아오고, 예, 어, 방제도 하고요. 내일 또 내일이나 모레 또 관수도 하고, 어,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혹시 관수할 때 제가 미생물을 쓰는데요. 미생물 때문에 혹시 두더지가 생기는 건가요? 예, 그 두더지 퇴치 방법도 혹시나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두더지가 엄청 많습니다. 저희 밭에. 어, 많고, 뭐 사과밭에도 당연히 많고요. 저희 이제 포도밭에 관수할 때 항상 제가 미생물을 쓰거든요. 예, 미생물을 좀 넣어 가지고 관수를 하는데 그것도 영향이 있는지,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 하루가 마무리 됐습니다. 마무리 됐고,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수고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많이 하셨고, 음, 내일을 위해서 오늘 또 푹 쉬시고, 자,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